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육이공부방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아직도 쌀쌀합니다. 이제 2월 중순이 훌쩍 넘어섰습니다. 이제 곧 조금 있으면은 따뜻한 봄이 오면은 우리 유기들한테는 아주 도움이 되겠죠. 오늘은 우리가 다육이 중에서 특별히 이렇게 희성이란 아이가 있습니다. 희성이란 아이가 있는데, 이런 아이들을 지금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요 아이가 지금 희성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건 희성금, 저기 뒤에 보이는 저 아이는 희성, 일반적인 희성. 이 아이는 돌연변이가 돼서 금이 된 희성금. 이렇게 크라슐라속으로 아주 끝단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 있죠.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 이런 부분을 같이 한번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크라슐라 속에 속하는 희성 또는 희성금을 같이 관찰하면서 잘 키우는 요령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요 아이는 지금 농장에서 온 지가 한 2주 되었는데요. 비교적 튼실하게 이렇게 잘 이렇게 형성하고 잘 크고 있습니다. 요 아이 역시 풍성하게 이렇게 크고 있죠. 이런 희성 종류는 이렇게 몇 송이를 이렇게 함께 합식하면은 아주 이쁘게 잘 키울 수가 있고요. 이렇게 끝단이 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은 아주 더욱더 이쁜 그런 다육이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적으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또 희성에 대한 현상들은 이렇게 아랫부분이 이렇게 하엽된 부분이 이렇게 많이 형성되어서 이렇게 메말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일반적으로 물이 부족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전에 공부한 바와 같이 이렇게 공중뿌리가 이렇게 많이 발생되었다, 이런 부분은 우리가 일전에 공부한 바와 같이 두 가지 케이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케이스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얘처럼 희성금처럼 물이 부족해서 이렇게 줄기 부분에 이런 뿌리를 발생시켜 얘들이 물이 부족하다, 이렇게 자구책을 찾는 그러한 현상을 으로 판단하시면 되고, 또 한 가지 케이스는 일반적으로 이런 공중뿌리를 잘 발생시키는 아이들이 있다. 에오니움 종류 애들, 그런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첫 번째 케이스로 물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엽이 많이 발생되었고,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는가. 일반적인 이런 하엽 부분을 가지치기를 해서 조금 정리를 해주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공중뿌리도 자르고 하엽을 이렇게 손으로 뗀다든지 기구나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잔가지도 쳐줍니다. 유심히 보시면 요렇게 요 부위가 지금 조금 많이 쪼글쪼글한 부분이 보이죠. 요렇게. 그리고 근본적으로 줄기는 이렇게 메말라 갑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정리를 한 후에 저면으로 약 하루 이틀, 뭐 이틀도 괜찮습니다. 요즘 계절이 괜찮으니까 이렇게 저면으로 물을 8부까지 채워서 저면으로 물을 흡수하도록 하는 거죠. 이렇게 모세관으로 물이 차올라오는 그런 현상으로 지금 우리가 물을 주는 방법을 저면 관수라고 하죠. 이렇게 저면으로 한 이틀 정도 담구어 놓았다가 환기가 잘 되는 곳에 이렇게 두면은 아주 멋지게 또 회복을 합니다. 이런 희성이란 이런 아이들은 일반적으로 물 주는 주기가 조금 짧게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른 일반적인 아이들보다 약 한 20일 정도의 물을 한 번씩 충분히 주는 요령이 필요하지요. 이 아이도 아주 지금 많이 물이 부족한 그런 모습을 보고 있죠. 그래서 이 아이들도 지금 곧 저면 관수를 해서 회복을 시켜 주어야 될 듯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희성 또는 희성금이 아랫부분이 이렇게 메말라가는 현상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보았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같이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다육이 공부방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감사를 드리고요. 다음 시간까지 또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